안녕하십니까, 남경진입니다. 한 5개월 정도 쉬고 있다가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지금 전국 대회 레슬링 대회를 브이로그식으로 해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근데 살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으세요.
지금 딱 보시다시피 좀 슬림해졌죠? 지금 제가 피지컬 100 이후로 한 20kg 빠졌습니다.
예.
지금 사람들이 덩치 작아졌다고 다시 돌아가라고 하는데 저는 지금 이게 좋아요.
예. <laughs>
몸이 너무 가볍고 뭐 허리 부상이나 이런 무릎 부상이 있었던 것들이 조금 덜하더라고요.
그럼 오늘 체급 몇 킬로?
제가 저번에 찍었던 게 125kg 종체전이잖아.
예, 예.
지금은 이제 97kg, 평상시 체중이 93kg 나가요.
그러면 이때까지 선수 활동 하시면서 지금 이 체급에 나가신 적이 있으세요?
있죠.
아,
제가 레슬링 처음에 중학교 때 시작했을 때부터 85kg 뛰었으니까 한 15년 만에 이제 두 자릿수 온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지금 시간이 7시 20분인데 7시 반부터 이제 계체량 시작이거든요. 일단은 계체량을 하러 가시죠. 계체량 하기 위해서는 선수 카드가 있거든요. 옛날에 수첩이었는데 사진 속에 제가 없죠?
오, 예. 예, 걸리겠는데요.
<laughs> 일단 요거를 가지고 일단 계체량 하러 갈 거예요. 가시죠. 네. 지금 보시면은 저 플래카드 같은 것들에 이제 올림픽 메달리스트 분들, 피지컬 102의 저희 선배 정지현, 저 때가 지현이 형이 대학생 때거든요. 진짜 대단한 거죠. 존경합니다. <laughs>
이지성, 송승환. 강원도 체육회 남경진. 오케이.
사진과는 틀리지만 통과했습니다. 계체량 통과. 시합이 10시부터니까 지금 옷 갈아입고 이제 아침 먹으러 가시죠. 지금 저희 강원도 체육회 선수들은 어제 시합이 끝나고 저 오늘 있는데 지금 혼자 먹어야 되기 때문에 수원시청 선수들하고 같이 먹으러 왔어요. 다 아실 거예요 아마. 김현욱 선수라고 또 유명해요. 대학교 때부터 대표팀 한 10년 넘게 동안 같이 지내왔었고 지금도 국가대표하고 있어요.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이름이
욱자TV입니다. 현재 레슬링 국가대표 선수로 활동하면서 유튜브는 취미로 하고 있어요. 말 것 그대로예요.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은 진짜 완전 남자의 상징, 전투적인 모습 그 영상 같은 것들이 많아요. 관웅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열심히 하고 피지컬도 좋고 엄청 잘해요. 국가대표를 10년 넘게 동안 해왔기 때문에. 옆에 김민석 선수라고 이제 올림픽도 나갔었고 세계선수권 3등. 인사 한번
네, 안녕하세요. 저 레슬링 130kg 김민석입니다.
수상 내역이랑
수상내역. 일단 아시아 선수권 한 은메달 4개 했고요. 그리고 동메달 하나, 그리고 아시안게임 2번 나가서 동메달 2번 땄습니다. 이번 항저 올림픽 나갔는데 올림픽은 이제 메달 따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올림픽. 일반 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국가대표라고 전부 다 올림픽 나가는 건 아니거든요. 올림픽 나가려면 국가대표 선발이 되어서 출전권 그 티켓을 따는 시합에 나가서 티켓을 따야 돼요. 근데 그게 중량급이 획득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제일 헤비급인데도 잘해가지고 티켓도 따고 수많은 각종 대회에서도 엄청난 성적을 땄거든요. 진짜로 후배지만 본받을 만한 선수이자 후배.
레슬링은 사랑합니다.
피지컬이 좋지요. <laughs> 보통 아침에는 시합 전에는 평상시처럼 막 헤비하게 먹지는 않아요. 왜냐면 헤비하게 먹어버리면은 시합할 때 이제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반찬들 보면 좀 속이 편안한 음식들 위주로 먹거든요. 보통 다 같이 식사 하시죠. 자, 이제 시합장에 와가지고 이제 몸을 풀 건데 몸을 풀 시간 길지가 않아요. 한 30분 정도? 10시부터 시합인데 첫 번째 상대가 이제 훈련으로 인해서 부상을 입어가지고 첫 번째 시합은 일단 그냥 올라갔고, 조결승에서 이제 현재 국가대표 선수 서주환 선수랑 이제 할 것 같습니다. 그 선수가 지금 제가 뛰는 97kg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입니다.
뭐 붙어본 적 있으세요?
선수촌에 있을 때는 워낙 많이 했었는데 시합 때는 또 처음이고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팔꿈치 이제 인대 파열된 게 한 3달째인데 시합할 때는 이제 또 이제 테이핑을 하고 해야 되는데 일단 안 다치는 게 우선이에요. 일단은 몸을 좀 스트레칭하고 좀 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시합해야 된다고 하니까 원래 긴장을 잘 안 하는 성격인데 어우 긴장되네. 부담감이 있어. 부담감이. 한 체급 밑에 내려서 뛰는 게 부담감이 큽니다.
체급을 내린 이유가 있어요?
방송도 하면서 이제 살을 조금씩 식단 조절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빠지길래 아 굳이 높은 체급을 뛸 필요가 있나 싶어가지고 그냥 체급을 낮췄어요. 다른 것보다 평상시에 이제 체중이 있을 때는 허리하고 무릎이 아프던 게 지금은 좀 덜하니까 일상생활에서 조금 더 편안함이 있다고 보면 되죠. 옷을 사도 걱정 없이 이제 맞는 게 있으니까 살 수 있어. 너무 좋아. 야, 이게 죽겠네.
몸이 날렵한데요?
빨라지는 대신에 이게 레슬링만의 특유의 그 코어 힘이 예전보다는 떨어진 건 맞죠.
예.
왜냐면 체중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대신 감량된 대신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스피드하고 테크닉, 오늘은 손싸움 위주로 좀 풀 예정입니다. 그게 제대로 안 되겠지만요. 10시부터 시합하기 때문에 20분간 이제 심판분들하고 이제 매트 정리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랜만에 하니까 힘드네. 운동 끝나고 바로 이렇게 회복 안 먹으면은 힘들어. 운동 바로 하고 이 바나나가 잘 안 들어갔는데 이게 몸 생각하면 어쩔 수 없이 먹긴 먹어야 돼. 바나나가 이제 운동선수한테 좋은 영양소들이 많아가지고 배고파서 먹는 것 같아요.
아니요, 진짜 시합 때문에 먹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유니폼만 착용하시고 매트에 나와주시기를 관람석에 앉아 계신 우리 선수단 여러분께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하시는 거, 시합 하실 때.
제 몸 관리를 못한 제 탓이죠. 일단은 안 다치게 시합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매트 대하고 자유.
오전 경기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delay가 돼가지고 지금 제 경기가 오후로 밀려났습니다.
이러면은 좀 컨디션에 좀 영향?
지치죠. 근데 그거는 상대방도 똑같죠. 아까 오전에 몸이 좀 덜 굳어 있을 때 오전에 경기를 해야지 그래도 최상의 컨디션이 나오는데, 몸을 풀고 한참 동안 가만히 있다가 시합 뛰면은 다시 몸을 풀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시합 들어가기 전에 몸을 좀 다시 풀어야 돼.
네.
네, 어땠어요?
운동 일주일 한 거 치고 진짜 명불허전이에요. 진짜 잘하네. 처음에 1회전에 4점을 안 주고 2점을 줬었다 하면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었는데 오랜만에 시합하다 보니까 감각이 좀 둔했던 것 같아요. 원래였으면 이제 뭐 그냥 나가거나 배를 깔았을 텐데 뒤로 넘긴 거 보니까 감각이 지금 좀 무뎠던 것 같아요. 명불허전이네요. 괜히 메달리스트가 아닙니다. 상대 선수가 지금 현 국가대표거든요. 항저우 아시안게임도 대표해서 나가고 이번에 올림픽 쿼터 대회도 대표로 출전했었고, 그래서 대단한 선수인데 감명 깊었습니다. 진짜 최고다 최고.
다리가 안 움직여. 공격은 몰라도 이제 방어는 안 해보다 보니까 감각이 떨어진 것 같아요.
형이 진짜 괜히 아시안게임 두 번 메달 따는 게 아니야 하더라고.
안 다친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아쉽다.
근데 오랜만에 국내 경기 보면서 살짝 울컥했어. 살짝 울컥했어.
네.
우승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남경진 선수랑 붙으셨는데 평소에 남경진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어요?
훈련도 어렸을 때부터 이제 같이 했었고 워낙 기량이 또 좋았어요, 예전부터. 그래서 대표 생활도 오래 하고 뭐 지금이야 나이도 좀 있고 선수 이제 매트에서 떠난 지가 좀 어떻게 보면 예전보다는 오래되었기 때문에 기량이 예전만큼 좀 안 나온 건 사실인데 아직도 세요. 그래도 제가 계속 97kg 뛰지만 이제 남경진 선수도 이제 체급을 이제 내리게 돼가지고 저도 조금 긴장을 해야 될 것 같고 요번에는 뭐 이겼지만 다음에도 또 이길 겁니다. 예. 최선을 다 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거기에 대해서 만족하고 아마 경신이 형도 아마 거기에 대해서 만족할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합니다. 예.
지금부터 이제 시작해서 이제 또 다른 컨텐츠들로 이제 찾아뵙고, 레슬링 대회는 아무래도 9월달 말에 있는 전국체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다른 컨텐츠를 촬영 많이 하면서 운동도 열심히 해서 전국체전에는 꼭 좋은 모습으로 금메달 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